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7월 7일 월요일 오후 5시 42분, 여기는 부산입니다. 오늘 얼마나 부산이 더웠냐면 35도요. 35도인데 오늘 제가 이제 아픈 손가락으로 지금 라오스에 보낼 물건 오전에 포장하고 또 일 보고 근데 이제 더위를 먹었어요. 제가요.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원래 저희 어머님이 저를 45살이나 가지고 약해서요. 인삼을 어마어마하게 먹였어요. 그래서요, 겨울에 추위를 몰라요, 제가요. 근데 오늘 이제 국장님이 너무 더웠다고요. 점심도 안 먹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뭘 먹고 싶냐고 했더니 이 코다리찜 먹고 싶대요. 이 집 코다리 정말 맛있어요. 저는 이 코다리를 어렸을 때부터 안 좋아하는데 이 집 먹고 나서 조금 바뀌었어요. 그 다음에 이 집 간장게장이요. 이 집 코다리는요, 가격이 저렴한 것 같아요. 2만원이에요. 이렇게 많이 준대. 그러니까 코다리에다가 이게 시래기죠.
네.
시래기에다가 이 떡볶이 떡에다가 하여튼 엄청 맛있어요. 저는 이제 이 코다리보다도 이 국물이 더 맛있는데 제가 이제 이 집에 오는 이유는요, 이 콩나물 때문에 와요. 제가 콩나물국 엄청 좋아하는데 이 집에는요, 김치도 매일 담아요. 이 집 김치 정말 맛있어요. 중국산이 아니더라고요. 이제 이 집은 제가 주로 먹는 게 생선구이 7,000원이요. 그 다음에 이제 김치찌개도 8,000원, 된장찌개 7,000원, 간장게장 8,000원, 계란말이 5,000원, 떨갈비 6,000원, 쭈꾸미 삼겹살이 23,000원인데 이 집은요, 가격이 엄청 싸죠. 왜 그러냐면요, 생선구이가 두 마리가 나와요. 갈치하고 납세미하고. 근데요, 엄청 커요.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주인한테 물었더니요, 주인이 천당 가고 싶대. 이렇게 싸게 팔아서. <laughs> 예. 하여튼 부산에 오시면요, 010-3376-4938, 010-3376-4938 주시면 제가 사줄게요. 여기는요, 사상역에서 한 걸어서 사상역 1번 출구 걸어서 한 3분이요?
사상역 1분. 1분요.
1번 출구 걸어서 한 3분 거리요?
1분, 1분, 1분. 여기는 1분 걸린다.
걸어서 1분밖에 안 걸려요?
네, 바로 여기.
네, 이 집 에어컨이요, 30도인데 엄청 시원해요. 예, 저희만 먹어서 미안하고요. 하여튼 부산에 오시면요, 꼭 사드릴게요. 연락 주세요. 예, 맛있어요?
엄청 맛있어요.
엄청 맛있대요. 우리 국장님이요, 대학교에서 식품영양과 나와서 입 고급이에요. 애지간해서 맛있다고 안 해요. 예, 시청해서 고맙고요. 뭔 일이 안 되시면 010-3376-4938 연락 주세요. 힘내세요. 화이팅.